What are you doing?
I'm vlogging.
YouTube.
Yeah, YouTube channel. Yes. Do you want to say hi?
ويلي كحلت. أنا غنمشيو معاك لبلادك.
Magic? Married. Where can I find food?
You want me to show you at a restaurant?
Yeah, no, it's okay, it's okay.
I'm gonna just guide you.
Oh, okay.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Like a favor. I'm just like helping people sometimes here in the market because they don't speak English.
Oh, thank you. 안녕하세요. 테리당입니다. 저는 지금 인천공항에 와 있고요. 아프리카 북서부에 있는 모로코로 가는데, 모로코를 제가 알고 있는 이미지로는 호객행위가 굉장히 심하다, 인종차별이 좀 심하다, 이렇게 많이 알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쁜 곳이 진짜 많다고 들었어요. 사하라 사막, 낙타 투어, 바다도 껴있기 때문에 할 게 되게 많을 것 같아요. 거기까지 가는데 22시간 걸리는데 아랍에미리트 아부다비에서 환승을 해야 돼요. 그래서 거기까지 가는데 한 10시간 반인가 걸리고, 거기서 3시간 있다가 나머지 8시간인가? 예, 그렇게 갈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 있는 동안 살이 5kg가 쪘어요. 맛있는 거 많이 먹고, 특히 소리랑도 되게 친해져가지고 소리가 먹을 걸 굉장히 잘 먹어요. 아니, 소리 때문은 아니고요. 예, 출발하기 전에 전화 한번 할게요. 에너지 한번 받아야지. 여보세요?
여보슈.
안녕?
아, 왜 저래 또? 아, 그래?
혹시 1시간 정도 시간 있니?
한 시간?
어.
어, 왜?
아, 너랑 전화 좀 하려고 가기 전에.
야, 뭘 전화해. 야, 뒤돌아봐, 나 있어.
야, 이씨, 어딨어?
<laughs> 그냥 선정릉에 있지. 씨.
<laughs> 나 갈게.
<laughs>
나 보고 싶어서 참아.
야, 어떻게 참아.
나 모로코 가면은 한번 놀러와 주겠니?
너 나 보고 싶구나, 벌써?
난 원래 다 보고 싶어해. 구독자님들도 보고 싶고 너도 보고 싶고.
너 왜 이렇게 쉬운 남자야?
나 원래 쉽긴 해.
아, 그래?
그러니까 좀 주저하지 말고. 나 쉬우니까.
아, 짜증나.
거기 땅 다 알아보고 있을 테니까 몸만 와, 몸만.
응. 아, 근데 진짜 가면 큰일 나.
큰일 내자. 뭐, 야, 인생 한 번 사는데 큰일 한 번 내야지.
큰 사람이 되는 게 목표긴 해. <laughs> 여자 조심해라.
그니까. 왜?
세상 여자가 다 나 같진 않다.
<laughs> 오케이.
<laughs> 응, 화이팅해.
연락할게.
응.
뒤에 있는 거 아니야? 없네. 자, 들어가자. 들어와. 네네. 감사합니다. 뭐가 많은데. 담요. 헤드셋. 와, 안 되다. 이게 에티하드 항공인데 처음 타보거든요. 근데 좋은 것 같아요. 와, 대박이네. 게임기 같이도 있어. 충전기도 있어. 와, 게임할 수 있나 보다. 키 있으니까.
아부다비 도착했어요. <clears throat> 처음 말해봐. <clears throat> 여기 공항 왜 이렇게 좋아? 뭔가 꿈나라 같은 공항 처음 봐. 비행기도 좋아가지고. Hi.
Blogger.
Yes. You wanna say hi?
Ah, <laughs> yes. Hello.
<laughs> Thank you so much.
Welcome on board.
<laughs> Thanks. 엄청 착하시네. 비행기는 전 거랑 똑같고요. 8시간 동안 꿀잠 잘 수 있게. 이거 있잖아요, 이거. 진짜 사기예요. 이거 사기꾼이에요, 사기꾼. 겁나 편해 이거 진짜. 이거 자면은 어깨 기대 자는 것 같아요. 이 순간 맥북인 줄 알고 이러고 있었어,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그냥 그렇다고요. 카사블랑카 도착. 뽀뽀뽀뽀뽀. 들어가자. 들어왔다. 아, 나왔다. 아, 근데 이게 글자가 공부하고 싶은 생각도 안 들어. 그냥 그림이야, 그냥 그림. 검색 타임 30분. 아, 근데 어떻게 공항에 이렇게 고양이가 있냐? 공항에 고양이 있는 나라는 처음이에요, 진짜. 이제 기차를 타는데 이 Old City 카사블랑카라고 있는데 그쪽 가면은 여기 지역 사회가 어떤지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거기를 한 번에 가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저기 카사포트. 10시 50분 거 있다. I wanna go to the Casa Port. 아, 있네. 플랫폼 4, 3, 2, 1 전적이에요. 왜 이렇게 한적한지 모르겠네. 너무 조용해가지고 말하기가 너무 민망해 사실.
هذه اش تدير بها؟
어?
هذه.
What are you doing with YouTube.
I'm vlogging.
ايوا
YouTube?
Yeah, YouTube channel.
درتينا حتى حنا درتينا.
Yes. You wanna say hi?
Oui.
Yeah. Hi. <laughs> What's your name?
Wissa.
Visa.
Oui.
You?
Mariam.
Maria.
Yeah.
أنا عايشه.
Aisha?
Oui.
Terry.
Chori.
Terry.
Chori.
Terry. Terry.
Chori.
ايوا كملت علينا انت اللي خافني توري كيري.
처리가 Terry. 예. 기억. <laughs> 기린. <laughs>
She wants to take a picture with you.
Of course. Why not?
تقول لي عادية، أنا راه غنمشيو معاك لبلادك.
Magic?
Mariée.
Married.
Oui.
아하. 귀엽다. 캡슐 같아. 여기부터가 다 2등석 같아요. 2등석. 여기가 1등석. 와, 이거 봐. 와, 낭만 미쳤다. 느낌이 낭만적이잖아요. 옛날 클래식 영화에 나오는 것 같은 그런. 여기가 인종이 진짜 다양해요. 흑인분들도 계시고 백인분들도 계시고 아랍분들도 계시고, 위치가 여기 조금만 올라가면 스페인이 있고 조금만 밑으로 내려가면은 중남 아프리카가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다 모여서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아프리카는 처음이라서 조금 긴장도 되고 설렙니다.
Hi, hi. No, I can walk.
Arabic مرحبا.
مرحبا.
Morocco, China, Korea, welcome. مرحبا.
Thank you so much.
مرحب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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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lcome. Thank you so much. 아니, 보면은 뭔가 좀 널찍널찍하거든요? 건물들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서 그런지. 뭐야 이거? 와, 저 야자수 나무 어쩔 거야? 느낌 너무 좋은데요? 일단 날씨가 지금이 3월인데 습하지도 않고 날씨가 시원해가지고 이렇게 입었는데도 그렇게 춥지가 않아. Hi, hi, hi. <laughs> 왜 이렇게 착하지? 근데 신호등이 없어, 신호등이. 그래도 귀여워. Hi guys.
Hey bro. Hey bro.
What's your name?
Me is Redwan. My name is Saad.
Miss Isak?
Saad Bouta. Saad Bouta.
Said what?
Bouta.
What?
Bouta.
<laughs> Okay. <laughs> Nice to meet you.
What's your name?
Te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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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What's your name in YouTube?
Terry. Terrydang.
Terry Dan.
Terry
Okay.
DANG. 와, 파랑파랑한 것 봐, 건물들. 와, 이런 데서 살고 싶다, 진짜. 뭔가 평온하게 책 읽기 좋은 날씨예요, 진짜. 저기 얼마인지 일단 보자. Hello, sir.
Hello.
I'm looking for a room here.
Yeah.
How much is it?
300.
300.
Yes.
300이면은 you have any discount for me? I love you.
<laughs> You're welcome. So it is only 280 dirham.
280.
Yes.
Okay, I will take it.
You're welcome. Here. Okay. And the souk, there are so many shops here.
Okay, you're the best. What's your name though?
Okay. Rashid.
Rashid.
Yes, sir.
Thank you so much. I think I have to give you back for tips because you gave me the information.
Okay. Why? For tips? That's <laughs> yeah, it was that was good work, yeah.
Discount and tips. Switch. Thank you so much. <laughs>
<laughs>
잠시 bed bug 건물이 있겠습니다. 나쁘지 않은데? 발코니도 있어. 이 정도면 너무 좋지. 와, 느낌이 좋은데? Wow. 아주 좋아요. 와, 한 30시간 만에 처음 누워봐요. 이 눕는다는 기분이 이거였어. 여기가 300이면은 정확히 한국 돈으로 4만 원이네. 비싸네. 아씨. 아씨. 근데 모로코의 카사블랑카가 호텔 값이 싸지가 않아요. 제일 싼 호스텔도 한 3만 원 하는 것 같아요. 3만 원. 예, 그 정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여기가 지금 라마단 때문에 해가 지기 전까지는 밥을 안 먹어요. 그래서 막 마켓을 가도 닫아 있는 곳이 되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길이 이렇게 돼 있어. 그 성수동 같이 생겼는데?
뭔가 아기자기하게 가정집에 뭔가 식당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인도 느낌이 나는데 엄청 깨끗해요. 골목이 되게 좁고 약간 그런 느낌이 나는데 길도 잘못 들었어. 길 찾기 왜 이렇게 힘드냐 이거? 길이 막 동서남북이 아니라 막 북서쪽 막 북동쪽 이런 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길 찾기가 어마어마해요. 일단 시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너무 깔끔하지 않아요? 니아오는 뭐 그럴 수 있지. 와, 엄청 깨끗하네. 사람들도 되게 괜찮은 것 같고. 니아오라 하면 안 받아줌. 와, 선글라스도 있네. 선글라스 사긴 해야 되는데.
What?
Hi. السلام عليكم.
عليكم السلام ورحمة الله.
Oh, You speak English?
English.
Just a little bit. Oh, I see. How much?
Tom Ford, Armani, Gucci.
I just want to see the price.
Any minute.
Oh, okay.
Dirham.
No.
How much? How much?
<laughs> I'm just kidding.
Oh my God.
<laughs>
Dirham.
Should I try?
Where are you from?
I'm from South Korea.
South Korea.
Yeah.
What a beautiful people are you?
Oh, thank you so much. 어, 어울리는데? 어, 괜찮은데? 오. I'm gonna come back here. I'm gonna eat first.
Okay, well,
Where can I find food?
do you want to show you a restaurant?
Yeah, no, it's okay, it's okay.
I'm gonna just guide you.
Oh, okay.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Just like a favor.
Oh, thank you so much.
Yeah, I'm just like helping people sometimes here in the market because they don't speak English, and there's a lot of tourists who came and find some struggles with speaking with different tourists and try to share the right informations.
Oh, thank you. Ah, yeah, that's right. That's right. Okay. Thank you so much, man.
I have my business. You're welcome.
What's your name?
My name is Ismail.
Ismail. A lot of cats are here, right?
Actually, yeah.
In Morocco.
We love cats and we give them food. We don't have like that culture that we can keep cats and dogs inside home because of religion.
Oh, okay.
Yeah, we just try to be kind as much as we can.
Oh.
We don't have like a medical structures here in Casablanca, and only can give animals the right protection.
Oh. Okay.
So we don't like bring this level yet, but we will for it.
Okay. Before the sunset, you guys don't sell food because it's Ramadan here.
I didn't. Yeah, we are fasting.
Fasting.
Yeah, we are fasting. So this is a riad who give him like Moroccan food and different foods.
Oh, yeah. Oh, okay.
So it's and see the menu and check around if you like it.
So, yeah. Oh.
So thank you so much. Have a nice day.
So thank you so much, man. I actually have some coins here.
Yeah.
20.
No, I don't want it. I don't want it.
No, it's okay. No, it's okay.
No, I don't want it. I don't want it. See you later.
Thank you so much, Ismail.
See you later. Thank you.
Thank you so much. 뭐야? 아니, 모로코 누가 인종차별 심하다 그랬지? Hi guys.
One, two.
One and two. This one. <laughs> Oh yeah, let me.
Okay. <laughs> Good.
I just want to see the menu here before I see.
Money. Okay, no.
Yeah.
English?
English, please. You have couscous?
Yeah, couscous.
Where is it? Oh, okay.
Chicken couscous, beef couscous, lamb couscous, vegetable couscous.
I would love to share your YouTube channel.
Oh, of course, of course, man.
I would love to. I would love to be a subscriber.
Yeah. This is mine.
Yeah, I'm gonna share it with my friends.
Of course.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Have a nice day.
좀 비싸네요. 오케이. I'm gonna come back here if I like it. 비싸요. Beef 먹으면은 한 3만 원? 어우, 뭐야 이거. 아, 여기 되게 사람들이 친절한데 은근히? 안 친절했던 시기는 약간 한 몇 년 전인가 그러면? 여기는 가는 게 의미가 없어 보이는데 약간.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man. 되게 착하다. 뭐지? 동네가 괜찮아서 그런가 여기가? 모르겠어. 이 사람 뒤따라가면 아무 일 안 생기겠지? 따라가, 따라가, 일단 따라가. 또 어느 길목에 들어왔는데 여기 과일을 엄청 많이 팔고 진짜 확실히 인종이 정말 섞였어요, 정말. 근데 아까 그 제가 지하철에서 만났던 친구한테 위험한 곳 있냐고 물어봤는데 여기가 위험하긴 하대요. 보통 마켓이 위험하잖아요. 여기는 흑인들이 많네요, 흑인들이. 와, 야자수 나무 봐봐. 진짜 조금 오버 보태면은 뭔가 LA 같아요, LA. 날씨가 엄청 건조하고 이렇게 좋으니까 바람도 많이 불고. 식당 도착. 연어. Hi. Can I sit in here?
Yeah.
Okay. You have couscous here.
Yeah.
Thank you. Okay. 오, 확실히 싸다. Can I get chicken couscous, please? Chicken couscous. Yes. 85면은 11,000원. 여러 레스토랑이 한 끼에 11,000원 정도면 오케이. 일단 오케이. 메뉴 한번 보여드리자면 타진도 있네, 타진. 타진, 코스코스, 파스틸라 이 세 가지가 기차에서 그 친구가 저한테 소개시켜준 음식 세 개예요. 딱. 진짜 유명한가 보다 이게 제. 와, 11,000원인데 이렇게. How can I eat it?
This, this, this.
Okay.
After this, this. Yeah.
Yeah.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شكرا. 이런 식으로 뿌려서 먹는 거네 여기 이렇게. 오호. 위에가 약간 구운 양파 같은데. 와, 왜 이렇게 달아? 이런 식으로 뭐 감자, 단호박, 가지도 있고요. 안에 이렇게 치킨이 들어가 있네. 이런 음식은 처음 먹어보는데? 식감이 약간 찹쌀 알 느낌? 묘하다, 묘해. 이 야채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사실 제 취향이 아니거든요. 어린이 입맛인 저에겐 끌리는 맛은 아니에요, 솔직히. سلام? How much is it? 1 5? 이거 하나에 2,000원이면은 싼 거 같은데요? 여기 이 오렌지 주스가 유명하더라고요. 몇 개 들어가는 거야? 한 네다섯 개 들어가는 것 같은데 아닌가? 와.
와, 너무 맛있는데 이거?
안 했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겁나 귀여워. How much? 3? Thank you, thank you. 이렇게까지? 내가 나라를 잘못 왔나? 여기 모로코가 아닌가? 모나코인가? 여기가 제일 이뻐. 할 게 없어. 이거 먹는 게 아닌데? 이 시럽에서 아무 맛도 안 나. 그냥 수돗물 맛 나요, 수돗물 맛. 겉에는 괜찮겠지? 이거 까먹고 이거 초콜릿 안 넣은 것 같은데? 자, 어쨌든 여기 모로코인지 모나코인지 카사블랑카에 도착을 했는데 그냥 그래요. 좀 심심할 것 같아요. 여기 뭔가 많이 할 게 없는 것 같아가지고. 모로코가 악명 높잖아요. 솔직히 되게 긴장하고 왔는데 여기 카사블랑카는 포함되지 않는 것 같아요. 카사블랑카는 여기까지. 뭐 할 게 없어 진짜. 배드버그도 여기는 재미없어서 안 오나 봐. 있는 거 아니야? 패키지가 있어요. 자전거 여행 패키지. 제가 이 도시를 다시 올 것 같진 않아서 구매를 해서 마지막 그 도시에서 다시 되팔아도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일요일만 열리는 중고시장이래요. 자전거 겁나 많은데? 이 정도면 e-bike 있겠는데? I'm looking for e-bike, electronic bike.
No.
No. I wanna buy but electronic. No? No. You have e-bike? Electric bike.
No.
이거야, 이거. 이거라고 하는데 이게 87만 원이에요. Can I try?
Yeah, can try.
한번 해볼게요. 아, 근데 좋아 보이긴 해.